여기는요 명당 자리인데 지금 삼순이하고 지금 치즈하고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저 앞에는 지금 동그리가 지금 앉아 있거든요. 아, 얘네들 먼저 먹이고 동그리 좀 챙겨주고, 제가 밥그릇이 지금 다 뺏겨갖고 없어요. 그리고 물그릇은 요 옆에 여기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물은 여기에 나중에 다시 새 물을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물은 제가 부을 겁니다. 이렇게 물 들고 왔어요. 그리고 여기는 나중에 한 번 더. 아, 지금 동그리도 왔어요. 아, 동그리도 지금 여기서 올란가 모르겠어요. 지금. 동그라. 지금 동그리가 지금 가니까 나중에 좀 기다렸다가 아마 저기 가서 아마 있을 것 같아요. 얘네들 영상 찍고 저기 가가지고 제가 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치즈는 사료는 이제 정말 뭐 먹을 게 없을 때, 오늘 아침에 여기 진이 병원에 데리고 갈 때 앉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사료를 들고 온 게 없어가지고 제가 못 줬거든요. 아, 그리고 우리 동네에 그 TNR 제가 신청한 거 다 취소했어요. 왜 취소를 했냐면 오로라님 그 제가 댓글 보고 혹시나 지금 동그리하고 시도하고 지금 주일이하고 애들 젖주고 있는데 걔네들 중성화 수술하다가 잘못될까봐 제가 아, 이거는 좀 그 해야 되겠다. 애들은 무자비하게 잡아가가지고 수술하니까 애들이 뭐 지금 뭐 혈액 검사나 뭐 엑스레이 이런 거 찍고 안 하잖아요. 무조건 애들 그냥 무자비하게 수술하고 나서 잘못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를 들어서, 그래서 제가 아, 이거는 좀 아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냥 좀 수술을 좀 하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애들 뭐 영역싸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괜히 수술 제가 한다고 한 게 잘못해가지고 애들 그 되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제가 나중에 뭐 일 다녀서 조금 한 마리 한 마리씩 제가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괜히 애들, 이 동네 애들 좋은 일 하려다가 다 전부 다 애들 잘못되면 안 되니까 일단 제 생각은 그냥 오늘 좀 아는 그 언니 집 아들내미한테 제가 좀 취소 좀 시켜달라고 했어요.
아유, 잘 먹네. 더 먹고 싶지? 아유, 좀 더 줘야 되는데. 조금 있어 봐봐. 알았어. 미안해. 좀 더 챙겨줄게. 아유, 좀 사료도 좀 먹고 하면 될 건데.